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즐거운 자동차의 대표 간판 훈남 꽃미남 우리 남과장님인데 어제 어떻게 어디 갔다 왔습니까?
아, 어제 강원도 예, 강릉 갔다 왔습니다.
와, 멀리도 갔다 왔네요.
네.
어, 어떻게 해서 가게 된 거죠?
아, 유튜브를 통해서 아, 저희 즐거운 자동차를 또 찾아주신 고객님 예, 만나 뵙고 왔고요. 벌써 이번이 네 번째 거래가 되었습니다.
와, 한 두 대 정도만 거래해도 정말 소중한 관계인데 네 대씩을, 그러면 삼육오 보호센터 뭐 목사님이 직접 오셨었나요?
네. 어, 목사님은 방문하지 않으시고 예, 저희 통화, 전화 통화하고 어, 차량에 대한 사진, 동영상을 보시고 어, 구입 결정을 하셨습니다.
와, 중고차에서 차도 직접 안 보고 구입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데 또 이렇게 구입을 해주셨는데 지역이 어디인가요?
어, 아, 강릉, 강릉이시고, 예, 또 그 근방에 또 이제 어떤 주변의 목사님들이 또 소개 소개로 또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벌써 즐거운 자동차를.
어,
그래서 정말 이렇게 신뢰로 믿고 예, 거래를 해주셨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 어제 대전에서 강릉 갔다 오는데 하루 종일 걸렸다고 그러던데 보통 뭐 한 이백, 삼백만 원 선에서 쉽지가 않은데 뭐 고장 난 거 없었나요?
예. 아, 네. 원래 저렴한 차들이 어, 참 잔고장이나 이런 게 참 무시할 수 없는데 어, 처음에 차는 저희 SM3 차량이었는데 어, 아주 차량 상태가 좋아가지고 어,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또 목사님도 이렇게 동의하시고 해서 이제 구매를 하신 거였거든요.
중고차는 다 확인한다고 해도 또 고칠 때가 있을 수 있는 게 중고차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정말 장담할 수 없고 어디서 수리할 곳이 생길지도 모르는데, 아, 중고차는 어떻게 에이에스를 대처하느냐가 또 중요한 관건이고, 또 거기에서 중고차 딜러분들의 마인드와 삶의 철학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제는 어디가 뭐 가다가 고장이 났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 네. 어, 고객님께 이제 전달해 드리기 한 십 분 전에 어, 그 삼성차 계기판에 보시면은 그 스패너 모양의 그 점검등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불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 만나기 직전에 그게 불이 들어와가지고 또 고객님께 상황 설명을 해드리고 어떻게 수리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이렇게 움직이거나 아니면 먼저 이렇게 수리를 하실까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어, 고객님이 그래도 차량을 전달 받으시기 전에 제가 마무리를 짓고 예, 전달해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네, 그게 맞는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어, 일반 분들은 자동차가 고장나면 대처하거나 어떻게 수리해야 될지 정말 막막하지만 중고차 현장에 종사하는 딜러분들은 여러 사건 사고들이 있을 때 빨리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 차량을 갖다 드리고 알아서 수리하세요 하는 방법보다는 그것이 이제 문제가 발견됐을 때 최선을 다해서 문제를 해결해 드리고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해결해서 갖다 드리게 됐나요?
아, 네. <laughs> 그 점검 대응이 들어와서 가까운 정비소에 이렇게 방문을 해서 그 차량 스캐너로 그 내용을 확인을 했습니다.
삼성차가 가끔 그런 게 떠요.
네, 삼성차 자주 뜨죠.
스패너 같이 생긴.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점검을 해보니까 오일 센서라고 이렇게 뜨더라고요.
오일 센서?
예, 예. 오일 센서 경고등이 떠가지고, 어, 정비를 하려고 했는데, 어, 그 지역이 조금 이렇게 시골 동네이다 보니까 이 부품 조달이 원활하지 않았, 않다고 또 그 카센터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검색을 해서, 어, 강릉시, 예, 시내로 나가서 삼성차 서비스를 직접 방문하고 거기서 다시 스캐너 점검하고, 예, 정비를 해서 수리해서 갖다 드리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아, 갖다 드리게 됐구나.
네.
네, 수고가 많았지만 고객님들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남과장님이나 즐거운자동차, 정말 언제 봐도 누구에게 추천을 드려도 국가대표 즐거운 자동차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박 부장입니다. 네, 늘 이렇게 한결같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신형 SM3 이천십 년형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식 등록 차량입니다. SM3 차량의 좋은 장점은 현대 기아 차량에 비하면 하부 부식이 없고, 네, 그리고 차가 튼튼하고 견고하죠. 연식이 오래된 차량일수록 예, 삼성차를 대체적으로 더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이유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아주 차가 깔끔한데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같이 짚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상태인데요. 타이어는 어우, 손이 벨 정도로 신품이네요. 싹 갈아 놓으셨는데, 네, 여기 보시면 예, 이천이십 년, 어, 팔월식 정도니까 교환하시고 거의 안 타셨습니다. 예, 휠 상태 깨끗하죠?
네, 지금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하단부인데 은색이라서 거의 표시는 안 납니다. 네, 스크래치 있어서 살짝, 예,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뒤쪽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네, 타이어 상태도 뭐 최상급이네요. 네, 그리고 범퍼 깨끗하고요. 네, 뒤 트렁크 열어보니까 네, 지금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네, 상태 깨끗하네요. 예, 뭐 때문에 그런지 뭐 뒤에 페인트 칠은 트렁크 쪽에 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이쪽에 약간 스크래치인데 은색의 뭐 장점이라고 할까요? 예, 은색의 장점은 스크래치가 있어도 많이 표시가 안 나죠. 예, 어른들이 타시기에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네, 지금 좌우 휠 상태 깨끗하고 이 정도면 너무 좋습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SM3 신형 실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비흡연 차량이고 보시는 것처럼 시트는 안 돼 있지만 정말 깨끗하게, 어, 관리를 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뒤쪽 한번 볼게요. 네, 뒤쪽 상태도 깨끗하고 동승석 뒤편 쪽에 보면 네, 약간의 이런, 예, 얼룩들이 있는데, 어, 뭐 시트를 씌우면 다, 예, 없어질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 지금 깨끗하고요. 네, 스마트 시동키는 아닙니다. 네, 이렇게.
계속 틀어놓고 아이와 함께 듣고 있네요.
네. 네, 뒤에 엘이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엘이가 아니네요. 보니까 기본형으로 돼 있고요. 네, 에이비에스, 듀얼 에어백, 리모컨 키, 네, 씨디피, 네, 에어컨. 지금 에어컨 상태는 네, 시원합니다. 네, 씨디, 시거잭, 전반적으로 차는 그리고 엔진 소리 아주 부드럽고요. 예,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 미러는 빠졌네요.
네, 이 정도면 이제 하부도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라서 사용하실 때 스트레스는 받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주행 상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곡백과가 무르익어가는 풍요로운 또 풍성한 계절인데, 네, 정말 풍경이, 와, 풍경 보다가 자연의 아름다움을 속에 녹아들어 가지고 잃어버릴 것 같아요. 차 상태 점검하는 걸. 네, 한번 같이 볼게요. 와, 솜사탕. 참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화가라는 것을 매일매일 배우고 있습니다. 네, 한 오백 미터 요철 위아래 좌우 핸들 돌리는데, 네, 차 상태는 A급입니다. 정말 부드럽고 관리를 정말 잘하셨네요. 네, 오르막길 엔진 악셀 한번 밟겠습니다. 네, 밟는 대로 지금 쭉쭉 나가고 있습니다. 네, 우회전, 네, 좌회전, 핸들 아무 이상 없습니다. 하부 한번 보겠습니다.
누유는 깨끗한 편이네.
부식 상태는 좀 깨끗한가요?
부, 부식은 이제 멤버, 멤버만 부식이라고 하면 눈, 눈, 눈난 거지.
그 녹난 거죠?
이거, 예.
음,
이 정도면 뭐, 예, 깨끗한데요.
깨끗하네. 부식은 전혀 없네요.
하, 살짝 이제 기스 나는데, 이 정도면 이상 안 돼요.
음. 라이닝이나 뭐 쇼바 같은 거는 어때요?
쇼바는 멀쩡해요, 아주 멀쩡하고.
아,
이게, 이게 나갔으면 이게 말 탄다고. 근데 쇼바는 괜찮은데, 예.
음, 출렁출렁.
이 패드 같은 경우는 뭐, 아주 상태는 나쁜 건 아닌데, 뭐, 뭐, 달고 타면 괜찮겠네요.
음,
지금. 예, 깨끗이 하려고 그러면은, 한번 언더코팅 하고, 하면 되는데, 근데 보여주고서 왜냐면, 해- 이게 언더코팅 상태 해버리면은, 이게 오해를 살 수가 있어.
예. 언더코팅 한번 하고. 예, 그쵸. 아, 누유는 없죠?
야, 누유는 깨끗해. 없어요.
깨끗하네.